오늘은 모건스탠리의 분석을 바탕으로 달러 약세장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최근 달러가 예상보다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지만 과연 달러 약세장이 끝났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 배경과 이유를 하나하나 설명드리고 달러 약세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달러는 예상과 달리 상당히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해왔습니다. 특히 연준 인사교체설과 단기 미 국채금리 하락에도 불구하고 달러는 큰 변동 없이 비교적 견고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달러 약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했지만 달러는 큰 변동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한 것이죠. 그렇다면 왜 달러가 이렇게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을까요? 이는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관세 충격을 잘 흡수하고 있다는 인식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미국 경제의 복잡한 상황에서도 주식시장은 글로벌 대비 초과 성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초과 성과가 달러에 대한 신뢰를 유지시킨 중요한 요소가 된 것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은 이를 통해 달러 약세장이 이미 끝났다고 판단하게 되었죠. 그러나 이와 같은 인식은 다른 지역에서 나온 부정적 뉴스에 의해 강화되었습니다. 유럽과 아시아에서의 경제성장 둔화가 크게 부각되었고 관세 충격이 특히 집중적으로 조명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자들은 다른 지역에서의 성장 둔화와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에 집중하게 되었죠. 또한 여러 국가에서 대규모 채권 공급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커졌고 이는 각국의 재정 안정성에 대한 불안감을 더욱 증대시켰습니다. 이러한 불안감은 결국 달러에 대한 상대적인 강세로 이어졌습니다. 즉, 다른 지역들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달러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투자처로 여겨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모건스탠리는 달러 약세장이 이미 끝났다는 주장은 달러의 큰 그림을 무시한 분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모건스탠리는 달러 약세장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오히려 지금은 하락 국면의 절반 정도에 불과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모건스탠리는 연준 정책 변화가 달러에 미칠 리스크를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연준의 금리 정책 변화가 앞으로 달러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건스탠리는 미국의 경제팀이 연준이 앞으로 더 높은 인플레이션 위험을 감수할 의지가 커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연준이 금리를 낮추고 관세가 점진적으로 소비자 물가에 전가된다면 인플레이션이 목표를 초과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실질 금리 하락은 불가피해지며 이는 역사적으로 달러의 역풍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실질 금리 하락은 달러의 매력을 떨어뜨리며 해외 투자자들이 달러 자산을 회피하는 경향을 보이게 만듭니다. 결국 실질 금리가 하락하면 달러 약세가 심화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모건스탠리는 미국 지디피 성장률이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에 약 일 퍼센트로 둔화되고 이천이십육 년에도 소폭 개선에 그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성장률은 미국 성장 우위와 맞지 않으며 최근 발표된 고용시장의 부진 보고서도 성장 하방 리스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재 고용 정체가 경제 성장에 대한 불확실성을 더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연준의 추가 완화를 더욱 반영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가 예상보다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우려가 달러 약세를 더욱 가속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건스탠리의 미금리팀은 현재 미 오 년물 국채에 대한 롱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물 구간에서 더 깊은 금리 인하 사이클이 반영될 수 있다는 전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금리 인하가 계속되면 해외 투자자들은 달러 자산의 환헤지를 늘리게 되고 이는 달러 약세를 더욱 부추길 수 있습니다.
한편 연준은 금리 인하 기준을 낮췄지만 이씨비는 금리 인하 기준을 높였고 비오이는 매파적 톤을 강화했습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금리 정책 차이는 달러 약세를 지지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유럽과 영국의 금리 정책이 달러에 대한 상대적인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투자자들은 미국의 거버넌스와 제도적 독립성 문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는 달러 가치를 지탱해왔던 핵심 요소로 달러가 세계 기축통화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배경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최근 연준 이사 후보인 미라는 이러한 지위가 미국에 일정한 비용을 초래한다고 언급하며 이는 달러에 대한 불안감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 영국 등 국가들의 재정 지속 가능성 우려와 이에 따른 채권 공급 확대가 장기적으로 유로화와 파운드화에 부담을 준다고 주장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역시 재정 리스크에서 자유롭지 않으며 미국 재정의 불안정성도 달러 약세를 부추길 수 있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결론적으로 모건스탠리의 분석에 따르면 달러 약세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성장 전망, 금리 정책, 그리고 재정 리스크의 불확실성이 달러 약세를 지속시킬 수 있습니다. 연준의 금리 정책과 해외 금리 정책 차이, 그리고 미국 경제의 성장 둔화가 달러 약세를 지속적으로 뒷받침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남은 기간 동안 달러 약세 흐름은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모건스탠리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